자, 엑스와이에 관한 형태에 대해서 지금 팔십칠 번은 뭘 이야기할까부터 한번 잠깐 살펴봅시다. 자, 일단 첫 번째 x 더하기 일, 얘가 y 마이너스 일보다 오다라고 언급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재미난 단어는 정수 엑스와이입니다. 그럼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진행이 될까? 그럼 생각해보자. 정수에서 일을 더해도 정수지 않을까? 정수에서 일을 빼도 정수이지 않을까? 그쵸? 어, 그러면 정수라는 단어가 이렇게 등장하는 순간 우리는 여기서 뭐가 떠오르냐면, 예, 약수와 배수의 개념이 좀 떠오를 것 같아. 무슨 소리냐? 얘가 일 곱하기 오가 되고 오 곱하기 일이 되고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오가 되고 마이너스 오 곱하기 마이너스 일이 되고 이렇게 됐던 상황이겠지? 자, 그래서 얘를 순차적으로 풀어보면 x, y가 얘는 영, 그죠? x 더하기 일이 되니까 영, 얘가 얼마? 육이 될 거고, 요 경우에 좌표식을 찾아보니까 얘가 사, 이가 되고, 요 경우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얘가 마이너스 사, 얘가 제로인가요? 아니죠. 여기가 마이너스 육, 제로네요. 그죠? 마이너스 육, 제로. 이렇게 해서 점이 네 개가 딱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우리는 얘네들을, 얘네들의 위치를, 얘네들의 위치를 잡아보니까 영, 육? 오케이, 영, 육. 마이너스 육, 육? 여기, 여기 마이너스 육, 육. 자, 그 다음에 사, 이가 한 이쯤 정도 될까요? 사, 이가 한 요쯤 정도 될까요? 여기가 사, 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 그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가 한 요쯤 정도 될까요? 마이너스 이, 얘가 마이너스 사 이렇게. 자, 그렇다고 한다면 결과적으로 지금 현재 이, 이와 같은 현재 사각형의 구조가 완성되지 않겠냐라고 하는 걸로 이해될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 그렇다면, 그렇다면 지금 현재 문제에서는 이거를 꼭지점 하나 뭐를 계산해라? 사각형의 면적을 계산해라. 이렇게 지금 요청한 거잖아요. 뭐 지난번에 사각형의 면적을 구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는 어떻게 한다고 했었냐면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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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대각선들에 대한 길이를 요 점에서 똑같이 평행하게 그어주고 여기 똑같이 평행하게 그어주는 형태가 되고, 이거랑 또 평행하게 요렇게 그어주고 여기도 평행하게 요렇게 갖다가 그어주게 되면은 이와 같은 모양이 생긴다고 했을까요? 그래. 그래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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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세요. 그럼 이와 같은 형태에 대해서 보실 때, 그럼 이 사각형의 면적의 절반값이다라고 하는 요 해당되는 점들을 기억해도 상관이 없을 것 같고, 또는, 또는 이 해당되는 부분 자체를 좀 다르게 표시를 해서 어, 어떻게 해요? 뭐 사각형들을 좀 쪼개는 방식으로 진행이 돼도 상관은 없을 것 같고, 또는 어떤 좌표적 특수성이라고 하는 것을 갖다가 활용해도 상관은 없을 것 같거든요. 자, 좌표적, 좌표적 특수성이라고 하는 것이 도대체 무엇일까라고 봤더니 어떤 느낌이냐면 여기다가 제가 y는 마이너스 x라고 하는 직선 하나 딱 걸어볼까요? 그러면 재미난 사실이 뭐냐면 요점하고 요점이 정확하게 딱, 예, 반대로 가요. 그렇지 않아요? 사하고 이가 위치가 바뀌면서 마사, 마이로 가거든요. 영 콤마 육이 마이 영으로 가니까 정확하게 얘가 좌우 대칭 구조가 마이너스 x 구조로 드러난다는 걸 내가 확인할 수 있어요. 하나만 더 물어보자. 이 직선의 기울기가 얼마인가 봤더니 일이에요. 이 직선의 기울기가 얼마인가 봤더니 일이에요. 그 말은 무슨 얘기니? 얘가 수직이라는 얘기지. 여기가. 얘가 수직이라는 얘기지. 아하, 그렇다라고 하면 나는 이 도형을 쪼갤 필요가 없었네요. 왜요? 이 도형의 이름이 뭐가 되니까요? 사다리꼴이 되니까요. 왜요? 얘가 지금 평행한 구조가 되고 이게 높이가 됐던 거니까. 아, 그러하니 그럼 결과적으로 우리가 계산할 수 있는 방법 찾아보자. 자, 윗단, 위쪽의 길이가 얼마이냐면 얘가 육 루트 이로 계산이 되는 것 같고요. 아래쪽의 길이도 계산을 해보니까 이게 얼마가 진행이 되냐면 어, 쌤 여기도 육 루트 이인데 맞아요. 얘도 육 루트 이예요. 어? 그렇다면 사다리꼴 중에서 윗변하고 아랫변의 길이가 같은 거, 이거 우리 뭐라고 요청하죠? 자, 이쪽하고 이쪽의 길이가 어차피 똑같다라고 요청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실제로 이 거리도 얼마가 나오는가 봤더니 얘가 사 루트 이가 나오고 이 거리도 얼마가 나오면 이것도 사 루트 이가 나와요. 어? 이건 그럼 뭐였던 거지? 평행사변형이 되었던 거지. 아하, 얘가 평행사변형이 되는구나. 아무튼 어찌됐든 간에 상관없이 사다리꼴로 풀든 뭐로 풀든 똑같은 과정인데 이 형태를 봤더니 이러하더라라는 거죠. 근데 한 가지만 더 볼래요? 또 재미난 게 하나 있어요. 뭐가 재미나죠? 어? 영 콤마 육하고 사 콤마 이의 기울기 한번 계산해 볼래요? 기울기 얼마 나와요? 사에서 영 갖다 빼고 이에서 육 갖다 빼면 비율이 정확하게 마이너스 일로 딱 떨어지거든요. 어? 쌤 마이너스 일하고 평행, 어? 이거, 아, 얘랑 얘가 수직, 아, 이거 수직이구나. 그러면 뭐가 된 거야? 예, 직사각형이 된 거지. 그래서 결국에 저 그림은 이렇게 되어 있는 직사각형인 겁니다. 네, 여기 이렇게. 그러면 여기 길이가 얼마? 육 루트 이. 여기 길이가 얼마? 사 루트 이. 이렇게 들어가 있다. 그래서 이 면적은 얼마? 얘 곱하기 얘를 하면 루트 이, 루트 이 곱해주면 이, 사, 육. 그래서 얘가 얼마가 되죠? 사십팔이다. 이렇게 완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일단 처음부터 제가 어떤 그림일지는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제 좌표적으로 특수한 어떤 논리들이 있을까 좌표 찍어보고 특별히 정수 조건에서 약수 배수 조건들 활용해 보시면 팔칠칠은 완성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오케이? 네, 이렇게 한번 정리해보죠. 그분이 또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별표 해당되는 부분들. 이따가 또 질문 역시 받겠습니다. 내일 들어오세요.
네?
내일 들어오세요. 얼굴 좀 봅시다. 목요일도 들어오세요. 얼굴 좀 봅시다.
어디 들어와요?
여기 학원에 들어와요.
아, 네.
네, 들어와서 얼굴 좀 봅시다. 자꾸 안 들어오시고 뭐 도망가시니까.
어디를요?
학원을요.
아, 저 원래 와야 됐었죠.
네. 안 오시니까 제가 뭐
죄송합니다.
어머니한테 내가 거짓말을 했어요.
뭐라고요?
월요일 안 들어오는 거를 말씀을 안 드렸어 그냥. 내일 들어올 거예요 어머니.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아, 월,
월요일 안 들어오시고 <laughs> 월요일 안 들어오시고 원래.
내일 수요일인가요, 쌤?
네, 내일 수요일입니다. 들어오실 거죠?
저요?
시간이 안 되시나요 내일은?
저 여행 가는
아, 여행 가세요? 언제까지요?
목요일.
까지요?
네.
목요일 안 들어와요 그러면?
아니요.
들어오시죠 저녁에?
네.
어, 오케이 오케이.
내일은 저 뭐지? 수, 수상, 아니 뭐야, 수원 없어가지고 그 시간에 쭉 배워요.
네. 오후 타임이죠?
오전 타임. 그러니까 오후인데
오전 타임? 어.
그러니까 오, 네.
타임.
오전하고 오후가 껴 있어요. 한 시 반부터 다섯 시 반까지.
비어 있어요?
근데 원래 브릭스 가야 되는데 뺄 수 있어요.
아무튼 오세요. 들어오세요. 알겠습니다.
네, 그 시간에 오면 돼요?
네네. 한 시 오십 분까지 오세요. 제가 밥 먹는 시간이어서 한 시 오십 분까지 들어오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때부터 바로 수업 진행합니다. 뭐 편리하기도 하고 밀린 것도 처리도 하고. 교빈 씨는 그러면 우리 또 한번 언제 볼 날이 또 있겠죠? 금요일, 금요일 날. 금요일 날 우리 오기로 했었으니까 오케이.
저 금요일에 몇 시에요?
그렇게 해서. 금요일 날 아침 아홉 시부터 계속 저는 비어 있어요.
아, 저 한 시에 올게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시작할까요, 그러면? 자, 그러면 팔칠칠 가고, 규빈이 다음 거.
구십오, 구십오.
네. 팔백구십오. 네, 팔백구십오 번 한번 잠깐 가볼까요? 팔백구십오 번 문제 한번 잠깐 가봅시다. 자, 일단은 팔백구십오 번은 지난번에도 여러분에게 한번 몇 가지를 좀 써드렸었는데 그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일단 어, 점의 좌표들을 다 찍어주는 게 너무너무 좋겠지만 처음부터 점의 좌표를 찍는 건 저는 선호하지 않습니다. 좌표가 특이하거나 그러면 잡겠지만 저는 그냥 이렇게 잡아요. 자, 그런 상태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비씨의 중점을 뭐라고 하자? M이라고 하자. 어, 그래요? 그 다음에 각 A의 이등분선, 각 A의 이등분선이 이렇게 가는 어디 위치하는지 모르겠으나 그 지점을 D다라고 얘기하자. 그랬을 때 이 엠디의 길이가 과연 얼마일까? 이걸 지금 문제 속에서 물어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거 여기서 기억나야 되는 게 뭐가 있죠? 우리 다시 한번 좀 적어드릴까요? 팁 드려볼까요? 우리가 삼각형의 구조에서 위쪽의 삼각형에 해당되는 형태가 각의 이등분이 되는 그 지점을 D다라고 요청을 한다면 우리는 어떤 사실을 알 수 있죠? 에이비라고 하는 길이 대 에이씨다라고 하는 길이가 뭐랑 같다? 비디랑 디씨랑 같다. 이게 진짜 많이 나와요. 알겠습니까? 여러분 수원 과정에도 이게 나와요. 삼각함수 편에. 그러니까 이건 기억을 반드시 해주셔야 돼요. 잊어버리시면 절대 안 되는 내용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D는 그렇게 찾을 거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좌표적으로 한번 해석을 해보니까 얘가 일단 일 콤마 오가 됐고요. 얘가 마사 콤마 마이너스 칠이 되었고요. 얘가 오 콤마 이가 되는 게 확인이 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첫 번째, 첫 번째. 저는 D라고 하는 걸 좌표를 좀 찾겠습니다. D라는 점의 좌표를 좀 찾겠습니다. 참, D라는 점의 좌표는 어떻게 계산하실 건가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각의 이등분, 정확하게는 네 각의 이등분선 공식을 쓰겠습니다. 자, 무슨 소리냐? 일단 첫 번째 에이비의 길이를 찾습니다. 자, 에이비의 길이는 두 점 사이 거리니까 차이가 오가 나고 차이가 십이가 나서 오 대 십이 대 십삼이라는 비율점에 따라서 에이비의 길이는 십삼으로 잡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에이씨다라고 하는 비율은 차이에 제곱하면 십육, 차이에 제곱하면 구가 돼서 여기는 얘가 오가 되는 걸로 확인이 됩니다. 선생님, 그러면 이 D라는 점은요, 뭡니까? 뭐였죠? 여기가 지금 현재 이런 느낌이잖아요. 여기가 십삼 대 얼마? 오. 여기도 얼마? 십삼 대 오라는 거죠. 아하, D라는 요 점은, D라는 요 점은 B라고 하는 요 점, 그 다음에 C라고 하는 요 점, 요 점을 몇 대 몇으로? 십삼 대 오로, 그죠? 십삼 대 오로 뭐 하는 지점? 내분하는 지점이었군요를 확인해 보자는 거예요. 그럼 우리 내분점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마시마로 하나 일단 그려주시고, 그죠? 이 비율을 뭐 하죠? 더하죠. 아, 그러면 결과적으로 얘가 십팔이 됐고 얘가 십팔이 되고 오른쪽에 x값 왼쪽에 x값을 계산하시면 되는데 육십오에서 이십을 갖다 뺐더니 얘가 사십오로 계산이 되고 그 다음에 요 계산을 했더니 이십육이 되고 그 다음에 요 계산을 했더니 얘가 더하기 얘가 마이너스 삼십오가 되면서 이게 마이너스 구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었겠죠. 됐니? 어? 쌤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 해당되는 점의 좌표는 약분해 주니까 얘는 이분의 오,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게 D였음을 내가 확인하는 거죠. 두 번째 버전, 이제 뭘 찾아야 돼요? M을 찾아야 돼요. 쌤, M은 뭔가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M은 비씨의 뭐죠? 중점의 좌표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비씨의 중점의 좌표 어떻게 구하죠? 이분의 X 다 더해 이분의 Y 다 더해 이렇게 쓰여지는 게 확인이 가능하네요. 선생님, 그럼 마지막 세 번째 뭐죠? 디엠의 길이를 계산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요거에서 요거 뺐더니 얼마니? 이분의 오에서 이분의 일 뺐더니 이분의 사, 약분하면 이. 그럼 얘가 루트의 차이의 제곱.
이거에서 이거 갖다 뺐더니 얼마니?
이요.
얘가 이, 그죠? 어, 뺐더니 이, 그럼 얘가 이의 제곱. 그러면 여기가 결과적으로 얘가 얼마가 될 수밖에 없니? 루트의 팔이 될 수밖에 없었던 거지. 그래서 현재 지금 문제를 살펴보시니까 어, 일단 이렇게 잡았고, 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뭐를 물었냐면 엠디, 자, 네 번째 마지막 하나 더 잡자. 비씨라고 하는 거 잡을까? 비씨. 그냥 계산할게요. 비씨. 어, 비씨라고 하는 길이는 그럼 얼마일까 봤더니 여기서 여기 갖다 뺐더니 루트의 차이가 구의 제곱. 그 다음에 요거에서 요거 갖다 뺐더니 얘가 차이가 구의 제곱. 그래서 여기가 구 루트 이가 되는 게 확인이 되죠. 그래서 얘가 이 루트 이였고 여기가 구 루트 이였습니다. 그럼 답의 선택은 뭐였냐면 이런 거였죠. 야, 디엠이라고 하는 형태는 어? P분의 Q다라고 하는 거에다가 어, 비씨라고 하는 길이를 곱한 거야. 그럼 디엠의 길이가 얼마였었냐면 얘가 이 루트 이였고 그 다음에 여기가 P분의 Q였고 그 다음에 비씨라고 하는 길이가 얼마? 얘가 구 루트 이였던 거라서 요거 요거 이렇게 약분이 되겠지. 그럼 얘가 구가 넘어가니까 결과적으로 P분의 Q는 얼마가 됐다? 네, 구분의 이가 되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현재, 현재 지금 나와 있는 구조는 그럼 P하고 Q를 뭐 해달라? 예, 더해달라고 했으니까 정답은 얼마가 됩니까? 예, 십일이다라고 하는 형태가 완성이 되겠죠. 한 번만 정리해보세요. 여러분 각의 이등분선은 진짜 많이 나옵니다. 진짜 많이 나오니까 각의 이등분 절대 빼먹지 마시고, 에이 쌤 어차피 일 학기 기말인데 뭐 나중에 천천히 하죠. 이미 늦는다. 지금 해놓는 게 좋다. 도형의 방정식은 한 두 번 정도만 제대로 정독하시잖아요. 그럼 도방 다 맞출 수 있어. 그 정도로 문항 자체가 아주 특이한 거 몇 개 제외하고서는 대동소이하게 비슷비슷해. 쫄지 말고 하나씩 해보라고 해. 내각의 이등분선 중점의 좌표. 이렇게까지. 되시겠습니까? 이거 꼭 한번 여러분이 잡아 놓으셔야 되는 상황입니다. 제가 많이 지워드렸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잘 지우시고 여러분 그 다음 버전들을 좀 하나하나씩 좀 빠짐없이 잘 채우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과제가 안 된 분들은 이제 조만간 제가 그냥 늦게 남기려고 그냥 어? 남겨서 그냥 과제 그냥 처리하고 보내고 어? 이것들이 아주 진짜 시간, 시간 개념도 잘 없고 막 이러시면 안 되죠. 그죠? 어? 오늘 제가 아까 낮에 아까, 아까 현, 현우를 잠깐 들었는지 모르겠 여기 옆에 있던 남학생이 좀 시간을 좀 어겨가지고 원래 예정보다 한 사십오 분을 늦게 들어온 거야. 그래서 제가 오늘 그랬죠. 다음번에 너 단 일 분이라도 늦으면 그날 아마 여러분 저기 뒤에 제가 좀 양해를 구하고 저기 뒤에 놔둘 거예요. 목요일날 수업인데. 그래서 두 시, 한 시 오십 분까지 들어와야 되는데 늦으면 저기 맨 뒷자리에서 혼자 그냥 전 터치도 안 해요. 숙제만 하라고. 열 시까지 그냥 줄기차게 남겨놓고 가, 보낼 거예요.
응? 그거를 자꾸 안 지키려고 그래서. 알겠죠? 조금씩 일찍 와주세요.
이제 일부러 늦은 게 아니에요, 쌤.
아니, 뭐, 너한테 뭐라고 하는 게 아니야. 아니, 한 번은 실수할 수 있죠, 뭐.
그
저 그것까지 뭐라 하지 않습니다. 일찍 오시려고 노력.
학원이 너무 늦게 끝나가지고.
학원 늦게, 너무 늦게 끝났어요.
아,
맞아요. 저도 학원 오늘 시작 되게 일찍 했는데 늦게 끝날 것 같아요. <laughs> 자, 교빈이 하나 더 갈까요? 있으시면.
아 여기 전까지는 다 했어요. 여기 전까지는.
어, 펴보세요.
네? 진짜 했어요. 이거 별표 이렇게 별표 있고 나머지 다 풀었어요.
구백십삼이요.
다시 안 들렸어요?
구백십삼이요.
구백십삼 보인고 문제 요거 하나 볼까요, 그러면? 자, 이거 지난번 우리가 수업 때 맨 마지막 때 풀었던 거랑 유사한 패턴인 것 같은데 한번 그래도 봅시다. 삼각형 에이비씨 그렇습니다. 좌표 없죠? 그냥 일반적으로 그리는 거고, 비씨를 내분하고 외분하고 그 다음에 뭐 선분 에이비를 삼 대 오, 그 다음에 넓이의 비가 얼마냐 요거였단 말이야. 지난번에 기억나세요? 제가 어떤 얘기 했었죠? 평행선에 관한 형태가 제시가 됐을 때, 즉 밑변의 비율에 해당되는 것이 전체 넓이의 비율과 같다라고 했던 말 기억하세요? 한 번 더 팁 드려볼까요? 자, 우리가 어떤 삼각형이 이렇게 하나가 제시가 돼 있는데 요곳의 연장선에 요곳의 연장선에 여기 삼각형이 요런 식의 삼각형이 있었어. 그래서 밑변의 길이가 A였고 밑변의 길이가 얘가 B였다라고 하면 요 면적을 에스 원, 얘가 에스 투라고 하면 에스 원 대 에스 투는 항상 뭐가 된다? A 대 B가 된다고 했던 거 기억나니? 이게 닮은 비가 아니었단 말이야. 넓이의 비였단 말이야. 왜? 높이를 공유하기 때문에. 그럼 이 내용을 통해서 우리는 구백십삼 번을 한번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각형 에이비씨 그랬습니까? 삼각형 에이비씨 이렇게 요청이 됩니다. 조금 크게 그릴게요. 그냥 이쪽에다가 크게 그려서 한번 설명을 좀 드려보죠. 자, 그럼 이제 요 내용이 어떻게 되나 봤더니 삼각형, 자, 구백십삼 번이죠. 삼각형이 요렇게 일단 언급돼 있어요. 뭐 요 정도 느낌으로 언급돼 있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A하고 얘가 B하고 얘가 C가 이렇게 있었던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선분 비씨를 몇 대 몇으로? 삼 대 일로? 그럼 얘가 삼 대 일로? 삼 대 일로. 삼 대 일로 쪼개는 요 지점을 문제에서 뭐라고 잡았냐면 D다라고 요청했습니다. 이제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비씨를요 삼 대 이로 외분하는데 얘들아 잘 들어야 돼. 요 연장선을 이렇게 딱 그었을 때 비씨라고 했으니까 B에서 출발한 거니까 그럼 삼 대 이가 되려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나요? 이게 삼 대 이가 될 수 있을까요? 안 돼요. 삼 대 이다라고 하는 형태를 여러분이 그려보시면 알겠지만 얘는 어떻게 된 거냐면 여기가 삼이고요. 여기가 이가 돼야 돼요.
그러면 얘들아, 이게 삼이고 요게 이랜다. 응? 이게 삼이고 요게 이의 비율이란다. 그럼 요 비율은 얼마냐? 일에 해당되는 비율이지 않았을까? 다시 한 번만. 삼 대 이다라고 하는 지점이라고 잡으면 실은 여기가 그 나머지 일에 관한 비율이거든. 근데 그 일에 관한 비율이 사 알파잖아. 한 번만 다시. 삼 대 이로 가면 이 나머지 이 비율이 일에 해당되는 거, 그 일에 해당되는 실제 길이가 문자를 붙인 거니까 이게 사 알파일 거 아니야. 그럼 여기 이에 해당되는 건 뭐라고 쓰셔야 돼? 팔 알파라고 써야지. 그러면 이제 문자를 좀 많이 생산하지 않으면서 이렇게 잡을 수 있겠지. 자, 이걸 우리 뭐라고 하자? 이다라고 하자. 이렇게 지금 나온 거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뭐라고 그러냐면 에이비를 몇 대 몇으로? 삼 대 오라고 요청했어요. 그럼 에이비를 삼 대 오래요. 그럼 이것도 또 이렇게 연장을 해. 왜, 왜 분이라고 했습니까? 삼 대 오가 이게 말이 되나 봐보자. 삼 대 오 말이 됩니까? 삼 대 오 말이 됩니까? 어떤 게 말이 됩니까? 첫 번째, 두 번째.
어.
두 번째, 다시 삼 대 오가 되면 오가 삼보다 더 커야 되는데 말이 안 맞잖아요.
아, 네.
그럼 어디로 갈 수밖에 없어요? 위로 올라갈 수밖에 없죠. 그럼 어떻게 돼요? 삼 대 오다라고 하는 비율로 간 거죠. 근데 여기는 아무것도 없어. 그럼 삼 대 삼 대니까 삼 대 삼 베타 대 얘가 오 베타 이렇게 걸어서 얘가 이 베타다 이런 느낌으로 갈 수밖에 없었던 거죠. 가능하십니까? 자, 그럼 이제 우리는 뭐 해주면 좋을까요? 여기를 이렇게 삼각형을 이렇게 하나 잡아주고 이렇게 하나 잡아줄까요? 일단은 이런 느낌으로 볼까요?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A하고 D도 이렇게 한번 연결 한번 시켜보도록 할까요? 일단 이렇게 한번 연결을 해봤습니다.
그럼 저기 직각이에요?
네, 어디요? 아니, 직각이란 말을 한 적이 없어요.
아, 네.
네, 문제에서 언급된 바가 아직은 없어서. 자, 그럼 이제부터 뭘 물어보냐면 비이에프라고 했거든요. 비이에프, 여기가 F인가요? 네, 삼각형 비이에프라는 전체 삼각형의 면적은 어, 누구의? 삼각형 에이비디? 에이비디가 어디 있죠? 여기 있네. 요 면적이 얼마가 될 것인가? 이런 얘기잖아요. 해볼까요? 해봅시다. 얘들아, 제일 작은 삼각형이 여기가 보이거든요. 자, 여기를 제가 S라고 하면요. 들어보세요. 이거 S라고 요청하면요. 여기 뭐라고 써야 돼요? 삼 에스라고 써야 되죠? 그렇죠. 왜? 밑변의 비율이 일 대 삼이니까. 얘가 S면 얘는 삼 에스라고 썼어야 돼요. 아, 그래요? 그럼 이제 한 번만 더 생각을 해볼까요? 이제 우리가 그럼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무엇일까를 또 고민해 보는데, 일단 제가 연결할 수 있는 대로 이거 연결하고 여기도 이렇게 연결을 해봤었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연결하는 상황에 대해서 우리는 이제 또 뭐를 한번 해볼 거냐면, 여기는 이렇게 또 지워볼게요. 왜? 씨에프가 여기서 별로 쓸, 쓸모가 없어.
이렇게 연결했다고 쳐봐. 그럼 잠깐만 봐볼래? 이렇게 연결하면요, 여러분 이거랑 이거의 비율이 보일걸요? 아, 무슨 소리야? 여기는 얘가 왼쪽에는 이게 S였고 이 오른쪽에 해당되는 얘가 정확하게 팔 알파, 그러니까 얘가 알파의 비율이고 얘가 팔 알파의 비율이니까 정확하게 얘는 얼마가 됐어야 돼? 얘가 팔 에스가 됐어야지. 동의가 되십니까? 밑변의 비율이 얘가 알파고 얘가 팔 알파니까 일 대 팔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얘가 팔 에스가 들어가겠지. 그럼 이거 다 더하면 몇 에스야? 십이 에스지, 십이 에스. 어? 그러면 이 베타에 해당되는 과정에 이 삼각형의 면적이 십이 에스라면 일 베타가 육 에스일 거야. 그럼 얘가 삼 베타잖아. 그럼 그거 세 배가 되겠지. 그럼 얼마가 돼야 돼?
십팔
어, 그 십팔 에스가 됐어야 돼. 요렇게, 요렇게 들어갔었어야 되는 거지. 어, 그러면 이 전체 면적이 어떻게 되니? 삼 에스, S, 사 에스에 팔 에스, 십이 에스 더해주니까 전체가 삼십 에스가 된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잡으려고 했던 에이비디라고 하는 형태가 얘가 삼 에스가 된 거지. 그럼 몇 대 몇이니? 일 대 십 몇 배가 된 거야? 넓이가 열 배가 된 거지. 작은 거 기준으로 큰 거로 올라가려면 열 배가 됐어야 된다. 그래서 항상 밑변의 비율을 잘 보셔야 되고 삼각형도 잘 쪼개시면 항상 이 밑변의 비율 자체가 넓이의 비율이다. 이런 식의 조건이 가면서 생각보다 조금 더 쉽게 풀릴 수 있을 거라고. 자, 그림을 제가 어떻게 그렸죠? 그냥 크게 그려놓고 거기에서 내분점, 특별히 외분점이 문제가 상당히 어려울 수 있으니까 그 과정 조금 신경 써서 봐주십시오. 외분점에 대해서 조금 더 신경 써서 어느 쪽으로 가야 되는 게 맞는지 그 정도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구백십육 번 오타, 오답 하나만 잡아드릴게요. 여러분 뒤에 해설지에 보시면 어, 해설지에는 마이너스 육분의 일보다 크다, 이분의 일보다 작다. 근데 답을 좀 수정할게요. 구백십육 번입니다. t는 영보다 크다, 이분의 일보다 작다로 수정해 주시겠습니까? t는 영보다 크다. 왜냐하면 거기가 t의 범위가 있는데 t가 마이너스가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답이 여러분 그 뒤에 해설서, 그 해설지 아니라 빠른 정답에 보시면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아니라 어떻게 나온다고? 이걸로 변경해 달라고. 왜냐면 t가 영보다 크다라고 문제에 나와 있었거든. t가 영보다 크다라고. 아시겠죠? 그래서 답을 이걸로 수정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연이 풀어왔던 것 중에 질문. 이거 좀 잘 안 풀리더라 라고 하는 게 있으면 질문.
질문이요?
네.
한 거면 어떻게 해요, 그럼?
네?
아니,
자, 안 들렸어요? 뭐라고?
한, 한, 한 거면 어떻게 해요?
한 거면 한 거면 패스하고 다른 것 중에 혹시 내가 아직 네?
팔백칠십일 번, 팔백칠십일 번.
팔백칠십일 번이요?
칠십일 번. 네, 그 팔백칠십일 번 하나 잠깐 보죠. 자, 일단은 거기 문제를 한번 잘 살펴보시게 되면은 일단 좌표가 나와 있는데 좌표가 주로 영이나 이나 마이너스 이 뭐 이런 거야. 그래서 걔는 그냥 제가 직접 그려버릴게요. 직접 그려버릴게요. 자, 가보, 어, 가보도록 합시다. 자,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이 존재를 한대요. 그러면 팔백칠십일 번입니다. 팔백칠십일 번. 자, 어떻게 진행이 되나를 보자라는 거야. 자, 봤더니 C가 영 마이너스 이였고요. 여기가 C 영 마이너스 이, B다라고 하는 점의 좌표가 이 사. 네, 여기가 진행이 되는 과정이 얘가 이 사. 자, 그 다음에 A라는 점의 좌표가 얘가 마이너스 이 이. 그만 요 정도? 여기가 A. 네, 마이너스 얘가 이 이. 그래서 삼각형이 이렇게 생기는 게 우리 일단은 눈에 확인이 딱 떨어지네. 가능하니? 그럼 거기 문제 뭐라 그랬어? 에이비씨가 직각삼각형을 보이래요. 그럼 직각삼각형이 보이려면 피타고라스 정리가 성립이 되는 건데, 그럼 여기에 차이의 제곱이 얼마냐면 음, 사의 제곱, 차이 제곱. 그래서 제가 계산해 보니까 얘가 루트 이십이 딱 떨어지네. 선생님, 그럼 이건 어떻게 되나요? 라고 물어보신다고 하면 차이의 제곱, 차이의 제곱하면 얘도 결국에 루트 이십이라고 하는 값이 딱 떨어지네. 선생님, 얘는 어떻게 되죠? 차이의 제곱, 차이의 제곱 했더니 루트의 사십이 딱 떨어지네. 어디가 수직이야? 여기가 수직이네. 정확하게는 수직 이등분선, 그러니까 수직, 그러니까 직각 이등변 삼각형. 그래서 거기 나오는 가는 직각삼각형인 것도 중요하지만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걸 일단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됐습니까? 자, 그럼 이 번에서 뭐라고 했냐면 이걸 통해서 삼각형 에이비씨의 뭐를 찾아라? 외심의 좌표를 찾아라. 자, 그럼 봐봐라. 얘들아, 직각삼각형의 외심은 어디 있다 그랬어요?
그 저기 빗변.
빗변에 중점에 위치하죠. 그럼 어디 있죠? 어? 선생님, 외심은 그럼 어디 있어요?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에 뭐야? 이분의 x다 돼. 이분의 y다 돼. 끝났네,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 번의 정답은 그래서 일 일이었던 거겠죠. 아니, 선생님, 선분의 내분점을 이용하려는데 이용했잖아. 어디에서? 내분점에서. 내분점도, 아, 그러니까 중점에서. 중점도 어차피 내분점의 일종이니까 중점 좌표를 통해서 계산하신 거죠. 네, 그래서 거기 나와 있는 정답은 예, 순서대로 직각삼각형 보여주면 되고 일 일이라고 답을 하시면 되겠죠. 오케이. 이렇게 한번 잠깐 볼까요? 또!
근데 그 저렇게 그림을 그리면 돼요, 일 번에.
네, 다시 한 번만요.
그 일 번에 이렇게 그냥 그림을 그리면 돼요.
네. 네. 아, 일 번이요? 아, 피타고라스 해줘야죠, 실제로.
아,
이거의 제곱도 이거의 제곱, 이거의 제곱이다. 빗변이 얘다. 이 정도까지 확인해 주셔야 되겠죠.
예.
됐을까요?
네.
자, 그러면 제가 무게중심으로 먼저 좀 넘어갈까요? 자, 페이지를 이백육십팔 쪽에 잠깐만 펴줘볼래? 페이지를 이백육십팔 쪽에 잠깐 펴주시고, 제가 지난번에 여기도 표기해 드렸죠? 표기해 드렸습니까? 안 해드렸습니까? 별표랑 표기 다 드렸죠? 오케이. 별표 위주로 일단 갈 건데, 쌤한테 잠깐만 좀 시간을 줄래? 쌤 약간 조금 어지러워서 잠깐 밖에 잠깐 바람 한 번만 쐬고 올게. 어, 구사이 번하고 구사육 번 두 문제 있을 거야. 요거 한 번만 잠깐 좀 풀어줄래? 시간을 선생님한테 한 칠 분 정도만 줄래? 약간 좀 어지러워서.